노먼 빈센트 필의 긍정 명언 10가지. 1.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이미 절반은 이룬 것이다. 2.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 3. 믿음은 두려움을 몰아내고 용기를 채워준다. 4. 자신감은 성공으로 가는 첫걸음이다. 5. 문제는 당신을 멈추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성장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6. 오늘의 태도가 내일의 삶을 만든다. 7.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긍정적 태도의 결과다. 8. 걱정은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한다. 대신 희망을 붙잡아라. 9. 마음속에 그릴 수 있는 것은 현실에서도 이룰 수 있다. 10. 긍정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힘입니다. 오늘의 작은 긍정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걱정보다 희망을 붙잡을 때 삶은 더 밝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